아이 젠장. 좋아. 아, 그게 또 데이트랑 상관이 있다니. 아, 역시 이 게임 뭐 방심할 수가 없네. <laughs> 뭘 마음대로 하질 못하겠네요.
いろいろ見てってください。
전에 특별 현무도 전혀 생각지도 못한 데서 문제가 생기고. 음, 일단 데이트 이벤트는 다 봐야 된다 이거지.
書くか。
음? 성천은 안 사냐고? 성천이 뭐예요? 음, 음, 됐고.
こんばんは。うーん。
가자.
行きましょう。
축복 하이부스터 필요 없어요. 이미 스킬로 달고 있어서.
これだ。
하여간 이 게임도 공략이 좀 필요하긴 해. 그런 이벤트 발생하는 조건. <laughs> 공략 안 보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나 지금 공략 보는데도 모르는데. 그러면
やるか。
예고장을 보내도록 할까요? 예. 음, 음.
よし。
얘들아 모여라.
お邪魔します。
응? 왜, 왜, 왜?
あれ？みんなまだなんだ。
뭐지?
春が一番乗りだ。
そっか。あ、ならちょうどよかったかも。二人に相談したいことがあったの。
상담?
うん。
<laughs> 역시 상담을 늘어놓고 싶은 남자.
ど うかしたのか？
마가성의 남자.
私、もっとみんなの力になりたいなって思ってて。
음, 쇼타임이야?
それで戦力になれるように新しい戦い方を考えたんだけど、ちょっとモナちゃんに 協力してほしいことがあって。
누구랑? 아, 모나랑. <laughs> 주인공은 쇼타임이 없어.
あ
찐따야. <laughs>
ほ我が輩にね。
얘 파티에 들어올 일이 없는데.
どうしてもって言うなら仕方ねえな。
りがとう。早速なんだけど、やり方はね。っていう感じなんだけど。
<laughs>
あ、
春、顔に似合わずとんでもねえこと考えるな。
왜 얘 생긴 거랑 다, 다르게 일단 무기부터가 도끼잖아. <laughs>
無理にじゃなくても別に。
いや、付き合うぜ。
아, 맞다. 무기도 좀 사주자.
せっかくの春の晴れ舞台だ。
うん。よろしくね、モナちゃん。星さん、聞いてくれるかな。
별님이 들어주신다. <laughs>
よし。
요시. 이걸 이번에 볼 수 있을까?
見て て。私、頑張るね。
쇼타임이 또 일부러 보려면은 보기가 힘든 거라서.
そうだ、ハルが全然戦えちゃうからつい忘れてたけどさ、仲間になったんだし、ユウスケや誠の時みたいに、ほら。
ああ、怪盗のいろはね。教えてなかったわね。
궤도의 정석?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やる気あんな。
と言っても、春の場合、基礎の基礎はもう我が輩が教えてやったしな。他に伝えることといえば。
そうだ、フィアンセの彼をやっつけたこと。あ、あれって、お父様の方には悪い影響はないの？
괜찮아, 괜찮아.
それは大丈夫だな。私、それ実際やられたけど、全然平気。
そ、そうなんだ。
つうか、認知上の人間ってやつ、あれ面白いな。春が見てもわかんないほど瓜二つとか、すげえ。
たまたまだよ。普通はもっと見た目も歪んでる。鴨志田の城にいた私なんてほんとひどかったし。
美術館にいた俺など人ですらなく絵だったからな。
そういえば、認知上の私はなぜいないの？どこかにいるのかな？
見当たらない理由は、まあいろいろ想像できるが、どれも多分、聞いて気持ちのいい話じゃねえな。
음.
そう、暗い想像ばっかすんなって。つうか、本人の認知一つで景色も人もこんなに変幻自在ならさ、うまく使えば望みの景色に望みの人間がいるドリーム空間とか作れちゃうんじゃね？やっぱパレス伸びしろあるわ。夢広がりまくるわ。まあ今回は相手が悪くて無理そうだけど <laughs> いつか試してみようぜ。
팰리스 만들라 그래? <laughs> 재밌겠는데?
はあ、というか、こんなやりとりが通じるなら改めて教えることなんて別になさそうね。
음, 아래?
あれ？
일단 쇼핑하고 갑시다. 따라란. 음, 음,
おう。ああ。
매각 팔고
ありがとうと思え。そうか。
어디 하루 무기를 볼까?
よし、どれにすんだ？
아이, 다 구려. 총은
ああ。おう。
아, 얘 근데 장단수가 한 발밖에 안 돼서
ランチ アのモデルはダミーカート込みでにキロぐらいあるからな。
그렇게 뭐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こいつを持ち歩くには結構力がいるぜ。そうか。
커스텀.
よし、どれにすんだ？
화상? 화상은 별로 의미 없는데.
学生は運動会の季節か。あのスターターピストルなんかはうちのもんじゃねえからな。取り扱ってねえぞ。
음, 일단 해줘.
それにす、よし。
스텝 붙은 거를 껴줘야 되는데
また来い。
여러분 살 게 없네요. 출동이다.
よし。よし、やるか。
頼んだわよ、ハル。
うん。お父様の書斎にこれを置く。それでお宝が現れるのよね。
予告状に気づけばそうなるな。肉親をやるのは怖いか。
本当はちょっと。
お前自身の怒りを思い出せ。何をすべきか教えてくれる。
決行は明日でいいんだよね。
내일밖에 안 돼.
よし、今日は夜更かし禁止だな。
泣いても笑っても一発勝負。お前たちよろしく頼むぜ。
おい。
어이, 왔어? 택배 왔다. 음, 음? 상대가 과거 범죄를 퍼뜨렸다. 인터넷에서 상대를 바보라고 험담했다. <laughs> 바보라기 뭐 험담이냐? 험담 축에도 안 껴. 명예훼손죄가 적용되는 건 어느 쪽? 음, 이거는 명예훼손도 아니지. 과거 범죄를 퍼뜨렸다? 음, 이건 뭐 사실적시 모시기 그거 아닌가? 그렇대. 이 명예훼손이 된대. 바보왕도 모욕죄가 돼?
やるじゃねえか。
<laughs> 역시. 님들이 저보고 길치라고 하는 것도 모욕죄에 해당하니까. 응? 명예훼손에도 해당하고. 조심해.
あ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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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うん。
음. 커피.
ほう。
어? 잠깐만. 아니, 왜 센스를 부른다가 없어?
おお。
뭐야? 왜 네가 타? <laughs> 어떻게 된 거야?
よし。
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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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치.
로드. 조용히 하세요. <laughs> 무슨 무슨 죄로 고소해버린다.
그렇습니다. 엔딩님은 길치가 아니고 방송을 위해 길을 돌아가시는 것 뿐입니다. 조금 멀리요.
제가 언제 뭐 돌아갔다 그래요. 다 잘하고 있구만. 아니 왜 센스에 커피가 안 되지? 어? 이상한데? 전화를 안 된다고? 맨날 부르지 않았나? <laughs> 맨날 했었는데? <laughs> 이게 어느 시점이야? 다시 해야 되네 이거.
아이, 벨벳룸은 왜 가? 음, 오르페우스 밥 먹일까? 음,
おい、囚人。
음. 원래 던전 갔다 온 날에도 센세 불러서 커피는 탈 수 있었는데.
ジュスティーヌ。
登録ですか？
네트워크 합치는 이제 뭐 뽑을 게 있나?
囚 人を正しきにやめるので、刑を執行するのです。
公正のじ。
こ こではない世界へ。
웬만한 고급 스킬은 다 뽑아왔는데. 음, 쓸모없는 애. 코다마. 전선하죠.
これで良いのか？これで良いのか？
아무것도 없잖아.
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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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대 스킬을 뽑아볼까? 진리의 번개. 야, 진리의 번개쯤 되는 애도 드물게 감전이네요. 어, 이거 쓰리에서는 백 퍼센트 감전 아니었나? <laughs> 진리의 번개? 이쯤 되면 백 퍼센트 감전 좀 달아주지. 음, 좀 별로 필요한 게 뭐 없습니다, 사실.
これで良いのか？
마라님. 아무것도 없잖아.
これで良いのか？
마다. 별로 뭐 땡기는 것도 없고. 음.
なるほど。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
그 주원이랑 그 전격 무효나 좀 뽑아둘까요?
なるほど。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
어...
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
음, 음. 음,
これで良いのか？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
음, 원하는 거 찾기도 힘들구만.
なるほど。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
これで良いのか？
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なるほど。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なるほど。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
음... 아, 주원 흡수가 아니네. 축복 흡수도 뽑아둘까? 나중에 앨리스한테 필요한 텐데. 물리반사 이미 있죠. 응? 하이퍼 카운터를 가진 호루스? 근데 지금 축복 흡수가 좀 땡기는데? 아, 이게 호루스구나.
なるほど。これは強いペルソ ナです。
아, 얘한테 하이퍼 카운터까지 뽑아내면 음, 음. 그래, 너로 정했다.
技量を超えた合体を行いたい。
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음, 별로 좋은 게 없는데? 오, 오, 하이퍼 카운터랑 축복 흡수랑 음, 정신내성보다는 순간 회복이 좋을라나? 일단 아예 안 걸리는 게 좋긴 합니다만은 이번 적에 부동심이 없나봐요. 아예? 부동심이 그냥 상태 이상 아예 면역되는 거 있었는데 없어져 버렸나? 포에서도 없었나? 축복 하이부스터 있어요? 있긴 있나? 있으면 순간 회복이 필요가 없는데. 근데 왜 안 보이지? 한 번도? <laughs> 한 번도 부동심을 본 적이 없는데?
かなりの力を授かって生まれそうだな。かなりの力を授か って生まれ そうだな。
이거 자력으로 안 배우나 보네. 음, 요거 넣죠.
かな りの力を授か、これはこれは。
아수라 왕이 배운다. 네트워크 합쳐서 한 번쯤은 보일 법한데 왜 한 번도 안 떴지? 어? 띠용. 네가 왜 여기서 나와?
集めるのです。
오, 바로 만들어버리면 되네? 하이퍼 카운터를 가진 세트. 전서 등록됐지?
やめる、ジュスティーヌ。登録ですか？
構成の時間だ。さあ、貴様に揃えられるの。
なるほど。これは強い。
技量を超えた力を宿したいと。
에? 잠깐만. 아, 에반데? <laughs> 십일만 천백십사 엔? 아, 비싼데 너무? 아,
技量を超えた 力。
아, 왜 이렇게 비싸?
すぐ技能を選びなさい。
잠깐만. 음, 음, 음. 오, 근데 있으면 예, 쓸만해요. 내성도 좋고 당장 전력으로 채용할 만하거든요. 그래, 써줄게. 마하코우가 온 축복 흡수. 빙결 무효는 일단 하이퍼 카운터 넣어야 되고, 축복 하이부스터 넣으면은 꽤 세지. 근데 축복은 이미 <laughs> 카구야가 있긴 한데 메기도라랑 만능 하이부스터 넣을까? 메기도라 온이 없네. 아, 아깝고요.
いくらかは力を授かって生まれるだろうな。 <laughs> なるほど。
내 돈! 아, 내 돈! 오랜만에 새로운 멤버가 합류했네요. one shot kill도 이게 타격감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근데 총격 부스터를 못 배우네. <laughs> 이러면 데, 데미지 별로 안 나오는데.
もう終わりか？
레벨이 모자라네.
なんだ。
일단 커미 완료하고.
おい。
오이.
まあ。おお、まさ、本当に作り上げたのか。
풀보이스.
あの貧相なペルソナばかりだった囚人が、このような。
뭐 임마? 내 카구야와 오르페우스와 이자나기 오카미가 보이지 않아?
うほっ、一応褒めておいてやる。
よくぞやり遂げました。
물론 아르센은 쓰레기였지.
私たちの当初の見込みを大きく超えた成果、囚人にこの言葉が適切かはわかりませんが、偉業と言っても良いかもしれません。
<laughs> 공상 맞지. 뭘 위협까지?
散々手がかかったが、まあ認めてやろう。
さて、あなたに課す次なる刑務作業ですが、もうありません。
없지.
あなたはリストにあるすべての課題を成し遂げました。
요시네는 못 보아요. 불가능해요.
これで力を司る者としての私たちの役目は、お、力を司る。なぜこんな言葉が口をついて。
힘을 관장하는 자.
頭の中に声が。
ジュスティーヌ？
힘을 관장한다고?
い、いえ、何でもないです。少し頭が、う、この記憶は、このリストを書いたのは、私、いや、私たち。やはりこれは、私たちは、一体。すみません。
心配ない。前に私に会ったことと同じだ。おのれ囚人、貴様が余計な口出しをするからだ。
<laughs> 왜 나한테 그래?
いえ、カロリーヌ。それはさすがに責任転嫁というもの。
最後の最後まで手のかかる囚人だ、まったく。仕方ない。あれを解禁してやろう。
그거?
ふん、我らも甘いなあ。もしや、心配されて嬉しいという気持ちを表現するのが照れくさいのですね。
<laughs>
違うし、とにかく囚人、ここまでしてやるのだ。泣いて感謝するがいい。
엉엉엉.
その、なんだ。聞け囚人、確かに貴様は問題児だ。だが、貴様が成し遂げた試練、我らは素直に感服した。
あなたはその気になれば、我々すら驚かせるほどの素養を持っている。
腐るな、戦え。貴様なら必ずや公正は、いや、どんな願いもなるだろう。必ずや破滅を乗り越えてみせろ。いいな。
도와줘.
信じているぞ、トリックスター。
<laughs>
必ず真実にたどり着いてみせろ。
토리꾸스타.
待っていますよ。我は汝、汝は我。汝ここに、ちぎりを血盟の絆へと転生せしめたり。絆は反逆の翼となりて、魂のくびきを打ち破らん。今こそ汝、豪気の究極なる秘宝に目覚めたり。無尽の力を汝に与えん。
빰빰 빰빰. 특별 대우 할인해준다. 얼마나? 좀 많이 좀 깎아주지. 이게 원래 예전에는 백스 때
よし。
자기보다 레벨 높은 애 되는 거였는데.
よし。
자오곤겐.
くれぐれも気を抜かないことです。
많이 깎아주나?
ちゃんと鉄格子を出るまでが公正だ。わかったな。
음, 음.
公正の時間だ。さ あ
여기 있나?
集めるのです。
자오곤겐? 아, 없네. 얘 너무 특수 조합이었나? 음, 음.
やめるの。
ジュスティーヌ、お前。
登録を行うのですね。
글쎄요, 이거 할인을 얼마나 해줬을라나?
囚人を正しき刑を執行するので探りましょう。
이걸 만든다고 치면은
協力。
技量を超えた力を 宿した。
별로 할인 안 해주는 것 같은데. <laughs> 사기치는 거 아니야? <laughs> 뭐 얼마나 해준 거야 이게? 할인 또 해줘, 더 해줘. <laughs> 할인 된 거 같지가 않아.
なるほど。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やめるのですか？見るのですか？閲覧なさい。
일단은 그 포르투나 잠금을 좀 해두죠. 또 까먹을 것 같으니까.
もう終わりか？なんだ。せいぜいあがけよ。
나간다.
さあ。
Max 된다고 바로 갈 것 같진 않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나중에 때가 될 건 되면 그때 좀 하죠. 일단 세트 좋아요. 아, 이제 밥 먹여가지고 좀 총격 하이부스턴 좀 배워줄까? 음, 이 상태로는 one shot kill 데미지가 별로 안 나올 텐데. 밥 먹어.
おい囚人、
One shot kill 너무 타격감이 좋아요.
あなたの奇跡です。
밥을 먹여주자.
これですか？相応の大手はお持ちな無礼な男ですね。囚人を正し、あまたの犠牲も力を得る。
何を悩んでいる？
음, 일단 힘이 붙어야 되겠지.
まあ、こんなものでしょ
何を悩んでいる？
う。まあ、こんなものでしょう。
힘, 운? 음, 이 정도로 타협을 보자.
これが処刑後の、 <laughs> いささか手荒になるな。
아, 그 카드로도 있긴 한데 이런만 하면 배우니까 좀 배워주려고요. 음, 음, 음. 음, 됐어. 필요 없어.
やめるのですか？
ジュスティーナ。
登録を本当にいいのですね。
もう終わりか？
출발하자.
なんだ。
時間です、囚人。
또 한참 걸렸네. <laughs>
やるか。
아, 이놈의 벨벳 룸은 들어가면 나올 수가 없어. 음. 음, 음. 아니 뭐 더블 부스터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よし。
뭐 지금도 세요.
お邪魔。
よし。
요시, 아로 무기? 그냥 가자. 어차피 별 차이가 없어. <laughs>
そうだ。
요 던전 깨고 그 다음 티어 무기가 좀 나오면 그때 보죠.
よし。
까똑.
おい。
なるほど。
어디?
よーし。
아니 다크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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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봐?
どうした？
<laughs> 다크넷 못 보네. 아, 택배 왔으니까 봐야 되는데.
よーし。